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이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말씀 가지고 다윗과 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임금 중에 왕으로서 가장 인기 있고 또 기억에 남고 그 사람들이 추대해 마지 않는 왕이 있다면 단연 다윗 왕일 겁니다. 오죽했으면 유대인의 상징이 다윗의 별입니다. 다윗은 이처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핵심적인 인물이고 기둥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다윗의 혈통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다 라고 예언하였고, 복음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혈통에서 난 우리의 구세주다라고, 하나님의 인간이 되어 다윗의 혈통에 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흠결을 기록하고 있는 책들은 우리가 열왕기 상하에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해서 나단 선지자에게 야단을 맞는 장면이 나오지만, 역대기 상하에서는 다윗을 선한 임금, 선왕으로 추대하기 때문에 그런 흠결이 있는 부분을 빼놓고서 기록한 것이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면 그 사소한 건 아니지만 그런 흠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빼놓고서 기록을 한 정도로 다윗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중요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하나님의 신앙, 하나님 향한 신앙이 꾸준히 이어져서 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역사로 이어진 것이죠. 만약에 오죽하면 이 다윗이 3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회자되면서 우리에게 믿음의 방향을 가르쳐 주겠습니까? 아무리 훌륭한 역사라고 하더라도 축구 최근에 보시죠. 한국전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못 봤지만 중간 짬짬이 봤지만 열심히 했다고 생각해요. 결국엔 손흥민 선수가 또 골을 넣었다면서요. 못 봤지만 <laughs> 골을 넣고 해서 또 어떻게 보면 역시 스타 플레이어는 뭐 힘든 상황에서라도 결국엔 해내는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축구를 손흥민 선수 혼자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포르투갈이랑 그때 스페인이랑 한 걸 보니까 호날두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더라고요. 아무리 잘해도 로날도 혼자 다 한 건 아니란 말이죠. 12사람, 11명이죠. 11명이 함께 뛰어서 결국에 패스를 주고받다가 이루어져서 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호날두에게 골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 골은 손흥민이 넣은 골이 되었습니다. 함께 뛰어서 함께 승리를 거두거나 패배를 했지만 골을 넣은 그 기록은 손흥민이나 골을 넣은 사람, 그 사람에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만 역사가 이루어지진 않지만 우리는 역사 가운데서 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기록합니다. 그 기록된 한 사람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그것이 신앙의 면에서 다윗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젊은 분들이니까 꿈꾸지 않겠습니까? 기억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기록되어지는 사람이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그런 기록이 남든 아니면 살아있는 동안이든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생각을 할 겁니다. 그게 모양과 어떤 장소와 방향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꿈들 꾸고 계시리라 봅니다. 또한 그렇지 않다면 그런 꿈이 있으셔야 합니다. 많게는 아니더라도 적게라도 어느 분야에서라도 내가 기억되고 기록되고 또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인이고 그 신앙인이 우리의 세상을 인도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기록되어서 영향을 미쳐지고 또한 기억되는 왕입니다. 그렇다면 다윗과 나 사이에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윗과 나 사이에 어떠한 차이가 있길래 다윗은 3000년이 훨씬 지난 시간을 통해서도 기억되고 기록되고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에 영향을 미칠까요? 그것을 보면 우리도 다윗과 같이 분명히 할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크게든 작게든 기억되고 기록되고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 이 다윗의 유니크한 것은 믿음입니다. 당연한 것이죠. 믿음의 사람이 쓰임받고 기록되고 기억되고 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에게 어떠한 믿음이 있었는지 보려면 다윗이 처한 지금의 상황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은 우리가 익히 듣던 이야기입니다. 비유로도 참 말을 많이 하죠. 이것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과 같은 거다. 굉장히 거대한 사람과 아주 연약한 사람이 맞서서 싸우는 형태를 가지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엔 다윗이 승리하는 거죠. 토끼와 거북이 이런 것도 비슷할 것 같아요. 골리앗이 블레셋의 장수로서 이스라엘에 나타났습니다. 서로 대치하는 상황에서 우리 모두 피를 보지 말고 그냥 골리앗이 우리가 나갈 테니까 너희도 한 명 나와라. 한 명 나와서 1대1로 싸워서 이긴 사람이 모든 것을 이기는 것으로 하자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마어마한 기골이 장대한 이 다윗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능멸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도 이스라엘, 하나님의 군대로 나온 이 이스라엘 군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상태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흉을 봐요. 또 누군가가 제 흉을 봐요. 넌 바보야. 왜 이렇게 멍청해? 이렇게 할 줄 아는 것도 없어. 무능력해. 막 흉을 보는데 저는 거기에 대꾸 못하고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일까요? 맞아. 맞다라는 것을 동의하는 겁니다. 맞아. 나는 내가 생각해도 바보 같아. 내가 생각해도 능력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무능한 것 같아라고 인정하는 바랑 똑같은 겁니다. 골리앗이 나와서 너희 이스라엘 하나님 루저야, 바보 막 하는 것도 없고 니네 빨리 저리 가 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나와 있는 사람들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상황이라면 그들은 표현하진 않았지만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맞아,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것 같아, 뭔가 하자가 있는 것 같아 라는 것을 인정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군대 군영에는 그러한 비관적인 생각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나서서 그것에 대응하지 못하고 있었던 상태입니다. 실제로 봤을 때도 그냥 마냥 낙관할 수만 있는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정말로 기골이 장대한, 기록에서는 한 2m 50 정도 되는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블레셋은 이미 이스라엘 군대보다 훨씬 진화된 장비를 갖고 있었습니다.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왔다고 하잖아요. 그 반대로 다윗은 물맷돌을 가져갔다라는 것은 그만큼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로 넘어가면서 누가 그것을 빨리 개발하느냐라는 그 시대에 있었던 상황인데 그들은 정말 녹록치 않은 상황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적용해 보면 우리 상황 속에서도 골리앗과 같은 커다란, 내가 봤을 때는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장애물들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다윗은 골리앗과 싸운 것이 아니라 그 커다란 장애물, 절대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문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넘을 수 있다라고 하는 내 안의 믿음과 싸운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절대 넘을지 못할 것 같은 문제들을 만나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쫄아버리면 우리의 눈이 초점을 맞추지 못합니다. 그 문제를 자꾸 들여다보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 문제는 요만한 문제도 점점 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문제를 더 현미경으로 막 들여다보고 막 그럴 정도니까요. 그러나 믿음은 그것을 극복하여서 그 문제까지도 지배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비관주의에 지나서 그 유니크한 믿음은 문제를 넘어 그 문제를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유니크한 믿음이었습니다. 또 다른 다윗의 유니크함은 분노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분노를 하다니, 용서하고 화해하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해야죠. 그죠? 그러나 이 이스라엘 진영의 패배주의와 비관주의로 가득 차 있어서 하나님을 능멸하고 너희 하나님 루저야 저리 가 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아무 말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다윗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의 십계명 중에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마라 하지요. 이 망령되이 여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은 결국 다른 신 앞에서 하나님의 신의 격조를 떨어뜨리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 군대가 하나님, 너희 하나님 루저라고 모욕하고 능멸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의 이름이 능욕당하는 거에 분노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 믿음의 사람들에게선 당연히 이러한 분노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기억되고 기록되고 또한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조롱당할 때 저와 여러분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분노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싸워야 합니다. 그렇다고 나가서 당신 막 삿대질하고 멱살 잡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더럽히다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이 분노함은 누구를 향한 분노냐 하면 바로 나를 향한 분노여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고 말을 하면서 결과가 없는 겁니다. 거룩함의 결과가 없고 성령의 열매가 없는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능멸시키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거에 우리는 분노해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아무런 열매가 없고 또한 아무런 영향력을 줄 수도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향한 분노를 해야 합니다. 밖으로 향한 분노가 아니라 안을 향한 분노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유니크한 믿음입니다. 내 삶에 거룩한 열매가 없어서 구분되지 않는 삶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여기는 것에 분노를 금치 않은 것입니다.
또 다른 것은 다윗의 유니크한 믿음은 다윗의 골리앗을 향해서 분노할 수 있는 근거와도 같습니다. 다윗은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여서 감당하기 어려운 대적과 문제들과 싸울 준비와 훈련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골리앗이 핏덩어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참 아름다운 소년이구나. 너 나와서 나를 웃기려고 하니라는 것입니다. 막대기 들고 나왔네. 뭐 내가 개인 줄 알아? 이렇게 큰 게 봤어? 라고 비웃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정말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능욕당하는 것에 참지 못하고 거룩한 분노를 일으켜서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나가서 싸우려고 한다면 그것은 무모한 싸움이 되겠죠. 그걸 조금 속되게 표현하면 객기 부리는 겁니다. 그냥 막 객기 부리는 것과 진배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목동으로서 양을 키우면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모습이 있었고 또한 맹수들을 잡고 또 양들을 지키면서 이미 맹수들을 향한 공격에서 지킬 수 있는 자신의 훈련이 되어 있었던 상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윗이 골리앗에게 호기롭게 외칠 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오느냐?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 만약에 다윗이 골리앗에게 가서 장풍 쏜 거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가서 막 기도만 열심히 하고 있었던 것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막 욕하다니 그 앞에서 막 주여 주여 하면서 기도만 하고 있었던 것 아닙니다. 그는 이미 목동으로서 양을 키우면서 훈련이 되어 있어서 마치 자기가 가지고 온 이 장비는 대포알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칼을 들고 온 자에게 소총을 들고 나가서 총으로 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준비 없는, 훈련되지 않은 그러한 분노와 믿음은 오히려 무모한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무모하게 덤비는 것을 용기라고 또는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장애물이 제거되는 것은 제3의 어떤 무언가가 개입해서 초자연적으로 해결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다윗에겐 물맷돌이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어렵고 힘든 상황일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 찬양 드리면서 그리고 맹수들을 잡는 것에 대해서 전혀 불만 없이 그 시간을 보냈고 그에게 때가 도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여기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되이 여길 수 있는 때를 만난 것입니다. 그때 그는 그 분노를 참지 않고 나아간 것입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능욕을 당하고 있는, 그러니까 내 삶에 거룩한 열매가 없는 삶을 살아갈 때 괜찮아, 나의 삶에 거룩한 열매가 없어도 돼 라고 참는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상황을 우리는 잘 참아낸다면 하나님도 우리의 문제와 상황과 장애물 앞에 놓여 있을 때, 우리가 그런 상황을 만날 때 하나님도 참으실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상황을 만날 때 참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그 거룩한 분노를 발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은 바깥을 향한 분노가 아니라 내 안에 왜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가 없나 분노해야 하고, 또한 그것을 위해 준비하고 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